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찰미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번 시간은 내 라떼 아트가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나는 분명 영상을 보면서 똑같이 따라한 것 같은데 왜 내 그림은 엉망이고 그려지지 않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하며 무작정 연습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런데 라떼 아트에도 기본 원리라는 것이 있고 아무리 내가 연습을 많이 해도 그 기본 원리를 따르지 않으면 그림은 절대 뜨지 않기 마련입니다. 저 또한 원리를 알고는 있지만 그 원리를 간과한 채 무작정 연습만 수백 번 했었던 시절이 있었으니까요. 만약 그때 당시에 유튜브에 자세히 설명을 해주는 채널이 있었으면 저는 우유와 시간 낭비를 조금이라도 덜 했을 거예요. 라떼 아트를 그리는 데에 꼭 필요한 기본 원리를 만약 여러분들도 다 지키신다면은 그림은 분명 훌륭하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라떼 아트에 꼭 필요하지는 않은데 알고 계신다면 더욱 그림을 예쁘게 그릴 수 있는 부가 요소들도 몇 가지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먼저 라떼 아트의 기본 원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자, 제가 라떼 아트를 수천 번 넘게 연습을 하며 느낀 중요한 기본 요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스티밍, 두 번째 낙차, 세 번째 유량, 네 번째 유속, 다섯 번째 기울기입니다. 첫 번째로 스팀. 스팀은 사실 그림을 그리는데 필요한 기본 요소까지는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라떼아트 초보이신 분들에게 스팀을 시켜보면은 스팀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개거품을 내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중요한 요소 첫 번째로 정했습니다. 라떼아트란 손님에게 맛있는 음료를 제공함과 더불어 시각적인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하는 선택적인 고난이도 스킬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고난이도 스킬의 제일 기초가 되는 steaming이 엉망이면은 당연히 라떼아트는 그려지지 않겠죠. 우유는 오십오 도에서 육십 도가 우유 고유 단맛이 극대화돼서 라떼가 가장 맛있는 온도예요. 그 이상 온도를 올릴 시에는 우유 맛 그리고 질감에 악영향을 끼치고 거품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그리고자 하는 라떼아트 패턴에 따라 우유 거품의 양도 조절을 해줘야 돼서 라떼아트의 첫 번째 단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림을 그리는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낙차입니다. 낙차란 우유가 나오기 시작하는 스팀 피처의 코와 에스프레소 사이의 거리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일단 거품이 에스프레소 위에 떠야지 뭐 그림을 그리던 말든 하는데, 낙차를 무시하고 이렇게 낙차를 무시하고 붓게 되면은 우유 거품이 에스프레소 위에 그려지지조차 않기 때문에 사실상 라떼아트에 가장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어요. 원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피처 코를 에스프레소에 최대한 가깝게 대고 부으면은 그림이 그려지게 되고, 피처를 에스프레소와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붓게 되면은 에스프레소 속으로 우유 거품이 빨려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아무리 훌륭한 스팀 우유, 그리고 잘 추출한 에스프레소에 어, 뛰어난 라떼아트 실력을 가진 바리스타라도 이 낙차의 원리를 지키지 않으면은 그림은 절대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라떼아트가 잘 되지 않는다면은 에스프레소와 피처 코 간의 거리가 너무 멀지는 않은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세 번째와 네 번째 유량과 유속은 묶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이 둘은 라떼 아트를 하는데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이죠. 유량은 말 그대로 우리가 우유를 붓는 양을 뜻하고, 유속은 우유가 흐르는 속도를 뜻합니다. 우리가 안정화를 마치고 낙차를 좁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은 우유를 붓습니다. 이때 붓는 우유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유가 피처에서 나오는 속도는 더욱 빨라지겠죠. 그리고 속도가 생긴 우유 거품은 에스프레소 위에서 쭉쭉 뻗어나가게 되고 그림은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우유량을 너무 적게 부으면은 우유가 나오는 속도는 줄어들고 우유 거품이 뻗어나갈 힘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림이 너무 쬐끄맣게 나오거나 안 그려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넘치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우유를 부으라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유량과 유속, 그림의 크기 전부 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량과 유속은 함께 묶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넘칠까봐 쫄아서 우유를 적게 부으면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자신이 라떼 아트가 안 된다면은 내가 쫄아가지고 우유를 너무 적게 붓고 있진 않나, 이 원리 또한 체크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기울기입니다. 기울기는 내가 잔에 우유를 부으면서 넘치지 않게 잔을 점점 평평하게 세워주는 것을 말하는데, 기울기는 낙차와 관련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왜 그러는지는 우리가 라떼아트 할 때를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낙차를 가깝게 유지하려면 에스프레소가 잔 입구 쪽에 가까이 오도록 잔을 최대한 기울여주고, 피처코를 기울여진 에스프레소 바로 위에서 부어주는 게 낙차를 최대한 가깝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우유를 부음과 동시에 잔이 차오르고 그와 동시에 잔을 세워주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우유가 넘쳐버리겠죠. 그래서 기울기는 우유가 넘치는 것을 방지하기도 하고, 어, 피처코와 그림 사이의 거리, 즉 낙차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울기는 저도 아직 완벽하게 컨트롤을 하지 못해요. 제 라떼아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가끔 우유를 이렇게 막 질질 막 흘리면서 막 질질 막 흘리면서 하는 거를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만큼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하면서 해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연습을 하고 또 연습을 해야 이 손의 감각을 익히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라떼 아트를 하는데 매우 중요한 다섯 가지 요소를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본다고 해서 실력이 확 늘진 않겠지만 적어도 내가 연습을 하면서 왜 안 되는지 답답했던 이유들이 조금은 해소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은 라떼 아트가 더 예쁘게 나올 수 있는 부가적인 요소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